현역가왕 이 결승 진출자 일곱 명 최종 확정. 누가 일 위 차지했나? 지난 십일 회 방송은 최고 시청률 십사 점 일 퍼센트, 전국 시청률 십삼 점 일 퍼센트를 기록하며 이 주 연속 자체 최고 시청률을 갱신했습니다. 또한 굿데이터 코퍼레이션 티비 오티티 검색 반응 일 위 및 키노라이츠 통합 콘텐츠 일 위를 차지하며 시청률과 화제성을 모두 잡은 대세 프로그램으로 자리 잡았습니다. 한일 수교 육십 주년 기념 한일가왕전에 출격할 국가대표 탑칠은 누가 될 것인가? 뉴트롯 신사 에녹부터 트롯 초신성 최수호, 장구의 신 박서진, 국보급 끼쟁이 김수찬까지. 트롯 프린스 신유, 국악 원톱 김준수, 정통 승부사 진해성, 트롯 마초남 환희, 트롯 광인 신승태, 그리고 뽕신 강문경. 치열한 경쟁 끝에 살아남은 결승 진출자 탑 십. 과연 이들 중 이천이십오 한일가왕전에 출격할 영광의 국가대표 탑칠은 누구일까요? 그리고 가왕 중의 가왕에 등극할 제이 대 현역가왕은 과연 누가 될 것인가? 이월 십팔 일 화요일 밤 엠비엔 본방사수. 다음은 현역가왕 이 회차별 재방송 편성표입니다. 엠비엔 현역가왕 이 결승 진출자 선발은 그 어느 때보다 치열한 경쟁이 펼쳐졌고 현역가왕 이 결승 진출자가 가려지는 중요한 순간이었기에 더욱 기대가 컸습니다. 현역가왕 이 결승 진출자는 강문경, 신승태, 환희, 진해성, 김준수, 신유, 김수찬, 박서진, 최수호, 에녹이 결승에 진출했고 현역가왕 이 탈락자는 재하, 나태주, 노지훈, 김경민으로 결정되었습니다. 특히 신승태가 꽹과리를 활용한 무대를 펼쳤다고 하는데 국악과 트로트의 조화가 명장면을 연출했고 또한 강문경이 일 위를 차지한 여자이니까 무대는 최고의 명장면이었습니다. 박서진이 중압감을 이겨내고 높은 점수를 기록한 점도 인상적이었습니다. 현역가왕 이 결승전에서는 더 강렬한 무대가 펼쳐질 것으로 예상되므로 이번에는 절대 놓치지 않고 본방사수할 계획입니다. 이번 주 현역가왕 이 결승 진출자 선발전서는 참가자들의 열정과 노력, 그리고 감동적인 스토리가 돋보였습니다. 특히 신승태는 국악과 트로트를 결합한 독특한 무대를 선보이며 최고점인 오백팔십삼 점을 받았고, 강문경은 여자이니까를 열창하며 천팔십삼 점으로 최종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. 또한 박서진은 중간 합류로 인한 부담감을 이겨내고 구백오십일 점으로 결승에 진출했고, 최수호는 황성의 터라는 예상 밖의 선곡을 했지만 결국 구 위로 결승에 올랐습니다.
현역가왕 이 결승 진출자 중 강문경은 탄탄한 가창력과 감성적인 표현력이 강점인 가수입니다. 현역가왕 이 결승 진출자 준결승에서는 심수봉의 여자이니까를 선곡해 깊은 감정선과 호소력 짙은 목소리로 극찬을 받았습니다. 특히 감미로운 저음과 폭발적인 고음이 조화를 이루며 관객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겼습니다. 현역가왕 이 결승 진출자 선발 결과 최종 천팔십삼 점으로 당당히 일 위를 차지하며 결승행을 확정지었습니다. 우승 후보로 가장 유력한 참가자로 평가받고 있습니다. 현역가왕 이 결승 진출자 선발전에서 신승태는 국악을 접목한 독창적인 트로트 스타일로 주목을 받았고, 현역가왕 이 결승 진출자 준결승에서 송대관이 네 박자를 선곡했습니다. 그는 특유의 흥과 퍼포먼스를 극대화하며 꽹과리까지 활용해 무대를 장악했고, 연예인 판정단 최고점인 오백팔십삼 점을 기록했습니다. 그동안 여러 무대에서 전통적인 국악 창법과 트로트를 접목해 독보적인 매력을 보여준 만큼 현역가왕 이 결승 진출자 선발전에서도 강력한 우승 후보로 떠오르고 있습니다. 알비 감성을 녹여낸 트로트 창법으로 꾸준히 주목받은 환희는 현역가왕 이 결승 진출자전에서 사라져를 불렀습니다. 알앤비 스타일을 접목하면서도 트로트 특유의 감성을 최대한 살려 담백한 보컬을 선보였고, 이를 통해 현역가왕 이 결승 진출자에서 심사위원의 큰 호평을 받았습니다. 기존에 볼 수 없었던 스타일의 트로트를 구축하며 독창성을 인정받은 그는 결승전에서도 또 다른 색깔을 보여줄 것으로 기대됩니다. 진해성은 전통 트로트의 정수를 보여주는 가수입니다. 현역가왕 이 결승 진출자전에서는 나훈아의 세월 베고 길게 누운 구름 한 조각을 불러 깊은 울림을 선사했습니다. 성대결절을 겪었던 그는 힘든 시간을 극복하고 다시 무대에 서며 감동적인 스토리까지 더해졌습니다. 그의 정통 트로트 감성과 진정성 있는 무대는 현역가왕 이 결승에서도 강력한 무기가 될 것입니다. 아이돌 출신으로서 다양한 장르를 소화할 수 있는 김준수는 현역가왕 이 결승 진출자전에서 조용필의 못 찾겠다 꾀꼬리를 선곡했습니다. 트로트와 국악을 접목한 그의 무대는 큰 화제를 모았고 연예인 판정단도 기립박수를 보냈습니다. 특유의 파워풀한 가창력과 무대 장악력으로 기존 트로트와 차별화된 스타일을 구축한 만큼 현역가왕 이 결승 진출자 결승전에서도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. 감미로운 음색과 감성적인 트로트 창법이 강점인 신유는 현역가왕 이 결승 진출자전에서 나훈아의 공을 선곡했습니다. 그는 섬세한 감정 표현과 부드러운 보이스톤을 통해 한층 더 깊어진 음악성을 선보였고, 윤명선 작곡가 로브, 세계 시장에서도 경쟁력 있는 아티스트라는 극찬을 받았습니다.
트로트의 정석을 보여주는 가수로서 현역가왕 이 결승 진출 결승전에서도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. 현역가왕 이 결승 진출자 무대 위에서 넘치는 끼와 퍼포먼스를 선보이는 김수찬은 현역가왕 이 결승 진출자 준결승에서 주현미의 윤중로 연가를 불렀습니다. 원곡자인 주현미에게 감명 깊게 들었다는 찬사를 받을 정도로 원곡을 살리면서도 본인의 개성을 뚜렷하게 드러냈습니다. 현역가왕 이 결승 진출자 무대 위에서의 존재감이 남다른 만큼 현역가왕 이 결승 진출자 결승전에서도 특유의 에너지 넘치는 퍼포먼스를 기대해볼 만합니다. 현역가왕 이 결승 진출자에서 박서진은 특유의 섬세한 감성과 깊은 음색으로 사랑받는 가수입니다. 현역가왕 이 결승 진출자전에서는 태진아의 가버린 사랑을 불러 연예인 판정단 점수 오백육십팔 점을 기록하며 극찬을 받았습니다. 중간 투입으로 형평성 논란을 겪었지만 실력으로 이를 극복하며 결승에 안착했습니다. 현역가왕 이 결승 진출자 결승전에서는 더욱 깊어진 감성을 보여줄 것으로 기대됩니다. 현역가왕 이 결승 진출자 최연소 참가자인 최수호는 트로트에 대한 깊은 이해도와 신선한 해석으로 주목받았습니다. 현역가왕 이 결승 진출자 준결승에서는 천구백이십팔 년도에 발표된 황성의 터를 선곡하는 파격적인 도전을 했으며 비록 선곡에 대한 아쉬움이 일부 있었지만 그의 도전 정신과 감미로운 음색은 심사위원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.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현역가왕 이 결승 진출자 결승까지 올라온 만큼 앞으로의 성장이 기대되는 참가자입니다. 마지막 열 번째 결 현역가왕 이 결승 진출자는 국민판정단 투표를 통해 추가 합격한 에녹이었습니다. 현역가왕 이 결승 진출자 준결승에서 태진아의 옥경이를 부르며 연예인 판정단 점수 사백칠십육 점을 받았고 마지막까지 탈락 위기에 몰렸지만 현역가왕 이 결승 진출자 국민투표에서 극적으로 추가 합격하며 결승행 티켓을 거머쥐었습니다. 특유의 허스키한 음색과 감성적인 창법이 강점인 만큼 현역가왕 이 결승 진출자 결승전에서 어떤 무대를 선보일지 주목됩니다. 한편 결승에 오르지는 못했지만 인상적인 무대를 선보인 현역가왕 이 탈락자 네 명 활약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. 재하, 나태주, 노지훈, 김경민. 현역가왕 이 탈락자 재하는 감미로운 음색으로 호평을 받았지만 경쟁이 치열했던 만큼 아쉽게 탈락하고 말았습니다.
현역가왕 이 탈락자 나태주는 뛰어난 무대 매너와 에너지를 보여주었지만 컨디션 난조로 인해 결승 문턱에서 좌절해야 했습니다. 또한 현역가왕 이 탈락자 노지훈은 조항조의 돌릴 수 없는 세월을 부르며 가슴 아픈 사연과 함께 감동적인 무대를 선사했지만 결국 탈락자 명단에 오르며 경연을 마무리해야 했습니다. 현역가왕 이 탈락자 김경민 역시 도전 정신을 불태웠지만 상대적으로 부족한 점수를 받아 결승에 오르지 못했습니다. 비록 현역가왕 이 탈락자 네 명으로 남았지만 이들의 무대는 많은 팬들에게 감동을 주었으며 앞으로도 트로트 가수로서 멋진 활동을 이어나갈 것으로 기대됩니다. 참가자들의 완성도 높은 무대. 현역가왕 이 결승 진출자 열 명은 그 어느 때보다도 철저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현역가왕 이 결승 진출자 강문경은 감성 트로트의 정석을 보여줄 예정이며 현역가왕 이 결승 진출자 신승태는 국악 트로트의 진수를 선보일 계획입니다. 또한 현역가왕 이 결승 진출자 환희의 독창적인 트로트 해석과 현역가왕 이 결승 진출자 진해성, 현역가왕 이 결승 진출자 김준수의 폭발적인 가창력 대결도 기대됩니다. 트로트 왕좌를 두고 펼치는 마지막 경쟁. 현역가왕 이 결승 진출자 중 최종 우승자는 단 한 명뿐입니다. 현역가왕 이 결승 진출자 신유, 현역가왕 이 결승 진출자 김수찬, 현역가왕 이 결승 진출자 박서진, 현역가왕 이 그리고 결승 진출자 최수호, 현역가왕 이 결승 진출자 에녹까지. 누가 마지막 무대에서 현역가왕 이 최고의 점수를 받을지 궁금해지고 있습니다.